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찬양은 날 향한 계획입니다. 어, 지금 우리 이 시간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앞에 주어진 매일의 삶을 살다가 보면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매 순간 나에게, 매 순간 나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믿음들 그곳에 날 향한 계획 섭리가 있다네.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변함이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어두운 내 삶의 빛으로 지금 여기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지금 여기 계시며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신실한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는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드리기 위해 예배의 자리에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세요. 고등부 모든 친구들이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잘 이겨내게 해 주시옵소서. 많은 제약 속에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각자 최선을 다하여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잘 발견하고 발전시킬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기심을 버리고 세상 속에서 이웃들을 돌보고 이웃들을 지키는 청지기적인 부르심을 잘 감당하게 해주세요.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해 주시옵소서. 고등부를 섬기시는 선생님들에게도 함께 해주셔서 항상 성령 충만함 가운데 직장과 가정을 잘 섬기게 해주시고 평안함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고등부가 서로 떨어져 지내지만 서로에게 격려와 위로가 되어주는 하나된 공동체로 세워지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여러분은 역설법을 아십니까? 사전에 찾아보니까 표면적으로는 모순되거나 부조리한 것 같지만 그 표면적인 진술 너머에서는 진실을 드러내는 수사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역설법적인 진술로서는 이순신 장군이 말했다고 알려진 생즉사 사즉생이 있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이순신 장군이 이 말을 했던 것이 언제였을까요? 저는 명량이라는 영화나 칼의 노래라는 소설을 통해 이 오랜 전쟁 속에서 지치고 암울한 상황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을 놓고 볼 때 전혀 이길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상태였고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해군 병사들과 장수들의 사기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병사들은 어떻게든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승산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도 시원찮을 판에 두려움과 패배주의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순신 장군이 그들의 사기를 회복하기 위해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전쟁터에 나온 병사가 살 길을 찾으면 사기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죽을 각오로 싸워야지만 전쟁에서 승리를 얻고 사랑하는 처자식을 지킬 수 있을 것이라는 이 전쟁터의 진리를 짧고 굵은 명제로 표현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함께 있던 제자들에게 이런 알쏭달쏭한 역설적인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하는 것은 세상에서 바보라고 불리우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살 길을 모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노력하셨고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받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더 나아가 우리들 또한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자기 부인이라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또 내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의 뜻이 나를 이끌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의 삶을 우선으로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많은 열매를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왜 예수님처럼 한 알의 밀알로 살아가지 못하는 걸까요? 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그렇게도 힘들까요? 첫째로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의 방식이 예수님의 방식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옳으시고 나는 틀릴 수 있다라는 이 기본적인 전제부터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믿음 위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이 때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을 요구하시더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가 어떠해야 한다는 선입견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선입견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나 당시의 유대인들은 어떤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기적을 베푸는 능력과 군사적인 힘, 리더십, 종교적인 카리스마 이런 것들을 가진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자기들을 해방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시고 능력 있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자기들의 기대에 부합하는 메시아가 드디어 나타났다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은 엘리야가 다시 왔다고, 옛적 선지자가 다시 왔다고 좋아하며 그분이 하실 일을 기대했습니다.
제자들도 비슷했습니다. 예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재건하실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찬물 끼얹듯 그들의 부푼 기대를 꺼뜨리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물으셨을 때 베드로는 자랑스럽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제자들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이제 중앙 무대에 진출하셔서 힘을 얻으시고 세력을 얻으셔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스라엘을 힘있게 세우시고 또 더 이상 자기들을 고통받지 않도록 좋은 나라를 만드셔야 하는데 세상을 바꾸기는커녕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받고 죽임을 당하실 거라는 말씀을 듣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무척이나 당황했습니다. 그동안 자기들이 많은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는데 갑자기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 스스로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면서 다녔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의 왕과 히어로가 되어주셔야 할 예수님께서, 우리들도 이제 좀 잘 살게 해주셔야 할 예수님께서 왜 죽게 될 거라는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제자들 중에 만약 저처럼 좀 소심한 사람이 있었다면 예수님께 곧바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되묻지 못하고 단지 그들끼리 소곤대면서 저게 무슨 뜻일까? 너 저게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 라고 상의했을 것 같아요. 성격 급한 친구들은 예수님의 멱살을 잡고 싸웠을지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로 불러서 꾸짖는 듯이 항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의 계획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방법 또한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죄와 사망을 이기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승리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은 고난당하는 종이 되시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못하는 이유는 그 길의 끝에서 얻게 될 큰 상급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죽음에 대해 알리실 때에 죽임을 당한 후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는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담대한 제자들 앞에서 이 놀라운 부활의 계획을 빨리 알려주고 싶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귀에는 죽임을 당한 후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는 이 말이 제대로 입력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는 이 부활의 소식에 대해서 그들은 제대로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중에 죽으신 후 무덤에 묻히셨다가 부활하신 모습을 직접 목격하기 전까지는 그들 중 아무도 믿지 못했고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은 기쁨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삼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곳곳으로 떠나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십자가의 끝에 부활이 있다는 진리를 몸소 깨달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있고 부활의 소망을 둔 사람입니다. 부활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말씀을 하실 때에 제자들을 괴롭히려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기독교는 고행의 종교가 아닙니다. 육신을 괴롭게 함으로써 진리에 이르거나 구원을 얻는 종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되 죽기까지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되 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나 자신을 잃어버릴 것 같지만 그것이 바로 진정한 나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길을 찾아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상급을 주실 것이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 심지어 사랑했던 제자들에게까지 버림받으시고 모두가 보는 앞에서 수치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던 죄목들은 모두 거짓이었지만 예수님은 그에 대해 항변하지 않으시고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당연히 자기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 끝에 죄의 용서가 있고 사망을 이길 권세가 있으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생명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주신 분이 이 세상에 또 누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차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죽기까지 사랑하고 그분을 따르기로 결심해야 할 순서입니다. 그분을 위해서 낮아지고 그분을 위해서 내 것을 양보하고 그분만을 사랑하는 바보들이 됩시다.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하나님과 하나 되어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부활을 약속하여 주신 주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항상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고 조롱하기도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먼저 손가락질 당하고 조롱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향한 사랑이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에 아름다운 열매들이 가득 맺히게 해주시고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십자가의 길을 가고자 결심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고등부 지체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